아, 지금 옷에 진드기 달라붙었는데요. 헐, 여기 그냥 이런 산책로인데 이런 게 옷에 달라붙네요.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 그 살인 진드기입니다. 작은 소참 진드기. 살인 진드기가 뉴스에 많이 나오던데 사망자도 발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은 살인 진드기를 한번 채집을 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데 그냥 훑으면은 어디든 상관없어. 그냥 풀떼기 훑으면은 나올 거거든요, 분명히. 바로 나오네. 얘입니다. 얘 작은 소참 진드기. 여기 있고요, 여기 있고요. 풀만 지나가도 이렇게 옷에 붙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와, 큰 거다. 왕건이다, 왕건이. 왕건이 3마리. 보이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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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야? 저 오지게 많습니다. 아니, 사실 저도 이게 채집이 굉장히 어려울 줄 알았는데 옷만 던지니까 이 진드기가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아, 여기 한번 더 해봐야겠다. 이거 엄청 많거든요? 무대기로 채집이 됩니다. 오, 씨, 눌러도 안 주고. 자, 대충 채집한 살인 진드기입니다. 엄청 많죠? 약 한 20여 마리 되거든요? 너는 거기 진드기 밭에서 뭐하냐? 미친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저는 다 대비가 돼 있어요. <laughs>